대표에 대한 테러 시도, 서부지법 폭동 사태, 문형배 헌법재판관 집 앞 폭력 시위 등 계속되는 극우 세력의 백색 테러는 일상화되었고 이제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위협하는 실체가 되었습니다. 민주당 정치테러대책위원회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암살시도 테러 사건의 실체와 배후를 밝히고 극우 세력의 백색 테러 대응을 위한 특단의 대책으로 재출범하였습니다. 지난 2월 13일 대법원이 이재명 대표 암살 미수 테러범의 징역 15년을 확정했습니다. 시안의 중대성에 비해서는 형량이 미약하지만 사법부의 판결을 존중합니다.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중대한 정치 테러가 발생한 지 1년이 지났지만 테러의 배후나 공범에 대한 수사는 윤석열 정권에 의한 고의적 축소, 은폐와 부실 수사로 여전히 오리무중입니다.
사건 발생 당시 민주당 당대표 정치테러대책위원회는 정부에 이 사건을 테러 사건으로 지정하고 테러 방지법을 적용할 것을 요구했으나 묵살당했습니다. 특히 정부 수사기관이 나서서 사건을 은폐 축소하려고 한 정황들이 속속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책임자에 대한 처벌은커녕 경찰은 민주당이 고발한 총리실 사건 축소 은폐 대테러 문자에 대한 고발인 조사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무총리실은 사건 초기 대테러 상황실 문자를 통해 이재명 대표가 입은 심각한 자상을 1cm 열상으로 정상 추정된다는 말로 축소 변질시켜 피해 정도를 왜곡시켰고, 부산 강서경찰서는 사건 발생 직후 1시간도 안 된 사이에 범행 현장을 물걸레로 청소해 증거를 인멸하였습니다.